이번 동작은 밴드 잡고 누워서 다리 밀기 운동입니다. 운동 부위는 대퇴사두근, 대둔근입니다.
먼저 바닥에 누워 밴드를 양손으로 잡아 발바닥에 고정시킨 후 무릎을 90도 정도 구부려줍니다. 다음 무릎을 펴면서 다리를 위쪽 방향으로 밀어올리는 동작입니다.
무릎을 굽히실 경우에는 두 무릎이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하며, 무릎을 펼 때에는 완전히 펴지 않고 살짝 구부러진 상태까지 펴주는 것이 좋습니다.
이 동작은 바닥에 앉아서 동일한 방법으로 실시할 수 있습니다. 정확한 동작에 유의해서 여러분도 함께 따라해 보세요.